메비우스 말로는 몬리스라는 행성에 또 다른 유물이 있다는군. 프로토스가 그 유물을 지키고 있다고 하더군. 탈다림이라고 하는 광신자들 말이야. 그놈들이 자네 옛 프로토스 친구들 같을 거라는 감상적인 생각은 버려. 완전히 다른 녀석들이니까. 저거야, 지미. 메비우스가 말한 대로네. 돈 벌기 쉽지.
글쎄, 프로토스가 저렇게 많으니 그리 쉽진. 뭐야?
경고. 저그 생체 반응이 다수 감지되었습니다.
이런 제기.
뭐야, 땅속에 숨어서 기다렸단 건가?
글쎄, 한 가지 확실한 건 놈들이 성소를 향하고 있다는 거지.
일이 꼬이는군. 동시에 둘을 상대할 순 없을 텐데.
잘하면 안 그래도 될지 몰라. 성소가 있는 곳으로 가서 유물을 제단에서 분리하는 동안만 주변을 지켜내면 돼. 여기 착륙해서 프로토스가 저그를 상대하는 동안 방어병력을 뚫고 전진하는 거야. 저그가 프로토스를 밀어붙이는 건 시간 문제야. 최대한 빨리 유물을 손에 넣고 돌아와야 돼.
계속하세요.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그의 수가 프로토스 병력을 훨씬 넘어섭니다. 프로토스는 오래 버티지 못할 것입니다.
자, 우리 계획은 저그가 이 동네를 집어삼키기 전에 먼저 유물을 차지하는 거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경고. 기지 쪽으로 프로토스 추적자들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신호 수신 중.
어이, 저놈! 새로 보여줄 게 있다네. 불곰이야. 아주 무지막지한 놈들이지.
자, 스완, 실험을 하기에 좋은 때는 아닌 것 같은데요.
뭔 소리야? 딱 좋은 기회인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놈들이랑 추적자랑 맞붙여보면 알 거라고.
쓸 겁니까? 냉정하고
네. 알겠습니다. 뭔 일 있어요? 음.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드디어 시작이군.
계속하세요. 예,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무슨 일이죠? 시키면 해야죠.
다음은 누구니?
에이, 깜짝이야.
부속 건물 완성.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네, 네, 알겠습니다.
경고. 저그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마음 편히 가지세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 받았습니다. 알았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잘 됐군. 갑니다. 간다고요. 다음은 누구니? 감 잡았어. 예. 출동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절 뭘로 보십니까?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건 미친 짓이야. 정면으로 붙어서는 저그를 이길 수 없어. 자네도 알잖아.
타이카스, 작전은 내가 세워.
실시. 물론이지요. 알았다, 오바. 좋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출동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예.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라자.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의사가 왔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알았습니다.
굉장하군. 네, 네, 알겠습니다. 절 뭘로 보십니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알았다, 오바. 예, 대장님.
이봐, 기지를 무방비 상태로 내버려두는 건 아니겠지?
다음은 누구니? 예! 이번엔 확실하겠지. 알았습니다. 알겠습니다. 감 잡았어. 긴장 풀자고 친구.
업그레이드 완료.
알았다, 오바. 실시. 긴장 풀자고 친구들.
괜찮을까요?
이러고 그냥 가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경고. 저그가 유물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좋습니다. 실시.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물론이죠. 기다렸습니다. 좋습니다. 긴장 풀자고 친구들. 알았다, 오바.
실시. 알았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명령 받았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알겠습니다.
경고. 저그가 제단에서 유물을 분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간다고 친구들. 아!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그렇게 하죠.
자, 다들 들어.
이건 뭐야?
유물을 가져올 사람들을 보냈네.
할 일은 끝났다. 어서 여길 빠져나가자.
당신 실력을 잊고 있었군, 짐. 두 번 다시 이런 실수는 없을 거야.
케리건.